내 여호와여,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세상은 온통 불안과 근심과 걱정과 환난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옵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늘의 축복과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자손들을 축복하옵소서. 하지만 그들에게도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하늘의 은혜와 은총이 가득 채워져서 그 삶이 행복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니엘 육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이 쪽, 천이백사십삼 쪽에 있습니다. 다니엘이 섬겼던 왕들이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은 바벨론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여러분 이 내용은 지금까지 공부했고요. 오늘 본문에 다리오 왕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고레스 왕이 등장하는데 이 왕들은 메대와 바사, 메대는 와 바사라는 거 어디라 그랬어요? 지금의 이란 페르시아 쪽이 근동지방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근동이라는 표현은 유럽에서 가까운 아시아 할 때 그래서 근동인데 이 아랍 사람들은 근동이라고 하면 싫어하고요. 우리 쪽에서 보면 서아시아죠. 우리나라에서 보면 서아시아와 아프리카 지역을 점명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이제 다리오라는 왕이 등장하는데 역사적으로 이제 페르시아나 이쪽 역사를 연구해 보면 다리오 왕이라는 이름은 오늘 성경에만 있고요. 이스라엘의 역사, 아니 이쪽 페르시아의 역사, 메대 바사의 역사에서는 이 다리오 왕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고레스 왕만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아까 영화는 이 다리오 왕이 고레스 왕의 다른 명칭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역사적인 사례인데, 우리는 이제 성경을 따라서 그냥 다리오 왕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늘 육 장은 다리오 왕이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서도 총리가 돼요. 느부갓네살 왕을 꿈을 해석한 것 때문에 바벨론을 자기 수도로 데려간 것인지 여기 바벨론 지역에서 계속 다스리는 것은 모르지만 그 고레스 왕이 다 점령하고 나서 이런 인재들을 데리고 자기가 주 거점으로 가겠죠. 그럼 이란은 지금의 테헤란이라는 곳이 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라는 곳이 수도였으니까 그걸로 데리고 간 것으로 이제 여기, 여기는 빠졌지만, 그래 거기서 바벨론하고 지방을 다스리는 정책은 같이 써요. 새 총리를 두고, 우리로 얘기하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을 두고 거기에 열두 지방관들을 두고 거기에 지방관을 분봉왕을 파송하, 분봉왕을 세우고 또한 총독을 보내서 우리로 얘기하면 도지사, 도지사, 도지사라는 말은 내가 다르다고 그랬어요. 우리나라 도지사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게 거대한 나, 한 나라를 다스리는 거기 때문에 유나이티드죠. 그러니까 연합, 연방 국가가 되는 거예요. 그런 나라는 지금 미국입니다. 미국. 그리고 유럽연합 이렇게 생각하면 돼. 유럽연합이 있고 각 나라는 자기들이 알아서 다 또 다스리잖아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바벨론은 좀 다른 나라를 억압하는 정책을 썼는데, 그렇지만 잘 아는 것처럼 느부갓네살은 각 나라 포로들 중에 공부를 시켜서 인재를 등용했어요. 우리가 배워야 돼 이런 거. 그런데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새로운 그 서아시아, 지금의 서아시아 아랍 지역과 아프리카 저 이집트와 우리 아시아의 인도의 지역까지 점령한 게 이 페르시아의 아까 나온 고레스 왕. 그 고레스 왕이 통치 방식도 자기 나라 사람들만 인재로 등용한 게 아니라 외국인도, 똑똑하면 자기 신하로 삼아서 나라를 다스리게 했다. 이것을 제가 여러분한테 길게 설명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을 이해하시고, 우리가 신뢰라는 얘기를 오늘 이제 얘기를 통해서 한번 보면, 과학자와 생물학자 몇 사람이 알프스 산에 있는 특별한 종류의 꽃을 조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들풀을 따라 조사하던 중 아주 아름다운 꽃을 찾아냈는데 그 꽃은 양쪽에 험준한 절벽으로 된 협곡이 있었다. 누군가가 그 꽃을 꺾으려면 절벽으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이 꽃을 보고 있던 그 지역 마을 한 소년에게 만일 내가 저 꽃을 꺾으러 계곡으로 내려가면 많은 돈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소년은 협곡을 바라보더니 잠깐만 기다리세요. 곧 돌아올게요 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에 어른, 이 소년은 어른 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와서 하는 말이, 이분이 밧줄을 잡아주면 제가 계곡으로 내려가서 그 꽃을 꺾을 수 있습니다. 이분은 제 아버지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소년이 자기 아버지를 신뢰하는 것처럼 주님을 신뢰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믿음, 그게 오늘 다니엘서 육 장에 표현되어 있는 이야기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이야기해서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다니엘이 어떤 일을 했냐, 아까 쭉 설명한 것처럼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였다. 백이십 명이면 굉장히 많은 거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들을 세워 전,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하였다. 자, 다니엘이 이 다리오 왕이라고 오늘은 표현됐지만 이건 제가 여러분 말씀, 아까 말씀드렸어요. 다리오가 고레스와 동명이 다른 이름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 나라가 다르니까, 언어가 다르니까 그걸 부르는 게 다른 거죠. 그렇지만 이제 오늘 성경에는 다리오의 후계자가 고레스인 것으로 이야기했으니까 오늘 성경대로 그냥 다리오 왕 이렇게 우리는 표현을 하겠습니다. 다리오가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 엄청난 지역을 다스리는 거예요.
큰 영토, 여기 인도서부터 저 이집트까지, 그리고 이 여기 페르시아가 북쪽으로는 지금 터키까지 다 점령했어요. 나중에 페르시아가 알렉산더 대왕한테 져서 나라가 망할 때까지 한 삼사백 년간 강력한 나라예요. 그래서 그 엄청난 지역을 백이십 명의 사람들을 파송하고 거기 사람들로부터 보고받고 해서 중앙에서는 총리 셋을 둬서 다스렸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지혜롭고 민첩한 사람이 누구냐? 다니엘이야. 아까 영화에는 자꾸만 지금 신앙적으로 보다니까 꿈 해석 문제로만 나왔는데 꿈 해석이 아니라 모든 역사나 이런 것을 다니엘이 잘 관리한 거야. 그러니까 왕 입장에서 보기에 인종적으로는 다르지만 다른 민족, 유대민족이지만 이뻐 보이겠어요? 안 이뻐 보이겠어요? 좋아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총리가 셋 있는데 앞으로 다니엘한테 이 일을 다 맡겨야 되겠다. 이렇게 왕이 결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토민이나 거기 있는 신하들은 어떻게 해요? 어? 죽이려고 하는 거죠. 죽이려고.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왕에게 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요, 아, 우리가 여기 본문, 여기 보면 왕에게 가서 우리가 한 달간 금령을 내리자. 아, 당신을 섬기는 그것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다. 그러니까 왕이 안 하려고 하지만 여러 번 하는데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도장 찍잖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서양은, 서양하고 이쪽 저 우리나라에서 서쪽 지역은 어떤 공문서의 그 도장을 왕들이 반지에 갖고 다녔어요. 그래서 반지가 중요해요. 반지 위에 자기 이름을 해갖고 이걸 열으면 그걸 갖고 찍으면 돼. 근데 중국하고 우리나라, 일본은 뭐가 있어요? 옥새라고 그랬어요. 옥새. 옥으로 만든 새 인쇄물이, 옥으로 만든 도장이에요. 그래서 옥새예요. 괜히 옥새가 아니에요. 왕의 도장은 옥으로 기가 막히게 만들어서 크게 만들어서 그걸 도장을 찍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나 중국은 이마 이딴만하게 만들어서 팍 찍는데, 어? 얘들은 그냥 여기다 해갖고 하고, 주로 이, 이쪽 지역은 서명 문화가 발달했어요. 저 서양은 다 서명 문화, 그것도 찍지만 다 이렇게 붓으로, 펜으로 서명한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서명 문화가 발달했는데 우리나라도 점점 도장 문화에서 이제 서명 문화로 바뀌어가죠. 여러분 옛날에 뭐 계약하고 그러면 다 도장 찍었는데 요즘은 다 서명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안 그리고? 우리나라도 서명 문화로 바뀌어. 왜? 왜 바뀌는지 알아요? 도장은 점점점 위조하기가 쉬워져. 도장 여러분 다 컴퓨터로 파잖아. 위조하기가 쉬워져. 서명은 글씨를 판독해보면 그 사람 글씨인가 아닌가가 사람마다 다 달라. 전국에 보냈어요. 앞으로 한 달 동안 왕을 왕만 섬기고 왕을 경배하라. 그 이야기 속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왕을 섬기라는 얘기는 왕이 자기들이 믿는 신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일본은 지네 왕을 뭐라고 그래? 천황이라고 그래. 천황. 천황은 뭐야? 하늘에서 지들이 믿는 하늘신의 왕이 아들이야. 꼴값을 떨어. 우리나라에서 건너가던데 무슨 천황 천황. 일본 왕이지. 응? 그게 다 천황 뭐 이런 게 다 그래. 황제라는 말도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신이라는 얘기, 황제라는 말 자체가. 어. 그렇듯이 왕이 자기 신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 신만 섬기고 왕을 신의 아들로 여기느냐 안 여기냐를 테스트해보자는 얘기예요. 근데 다니엘은 그런 공고가 나고 그런 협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섬겼다. 그래서 매일 아침 저녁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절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뭐 절은 안 합니다. 근데 그런 전통이 지금 남아있는 종교가 뭐예요? 이슬람. 원래 이게 다니엘이 하던 거예요. 다니엘이. 근데 구약 성경을 이슬람이 그대로 쓴다고 그랬어요? 안 쓴다고 그랬어요? 구약 성경은 똑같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신약은 우리는 예수의, 예수님의 행적과 이 교회 세우는 거 사도들의 이야기지만 그 사람들의 신약은 마호메트의 어록이야. 어? 마호메트가 큰 선지자로 보는 거니까. 그게 달라요. 그래서 그런 문화 이런 게 다 원래는 유대교적인 거예요. 성서적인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바라봐 이 사람들은? 마호메트가 우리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보는 게 맞지만 마호메트는 어디서 태어났어? 저 메대에서 태어났어. 응? 메카에서. 거기 어디에? 사우디아라비아에. 사우디아라비아. 그래서 얘들은 응? 우리로 얘기하면 사순절만 되면, 우리로 얘기하면 사순절 동안은 성지순례 하는 거예요. 성지순례.
큰 메카로 모여들어 수십만 명이 메카 거기 마호메트가 태어난 거니까 마호메트가 한데 가서 이러고 저라고 응, 하다가 거기서 깔려 죽고 응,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여간 그런 여러 가지 전통들에 의해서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예배한 거예요. 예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또 가서 일러 참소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가서 일르니까 그럼 법대로 다니엘을 왕은 그의 뛰어남을 보고서 하기 싫었지만 하도 주변에서 법은 법대로 하고 법의 권위가 세워져야 된다고 난리라니까 사자굴에 집어 던졌어요. 그러면서 오늘 보면, 보면 왕이 그 사자굴에 던지고 나서 어쩔 수 없다. 근데 사자굴에 던지고 나서 왕이 하는 말이 있어요. 너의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너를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다니엘을 던졌어요. 다니엘을 던졌지만 왕은 노심초사합니다. 진짜 사자에 죽으면 어떡하나, 구원했나 안 했나. 그래서 오늘 저녁 때까지, 오늘 성경에 보면 저녁 때까지 결정을 안 했다가 저녁 때 늦게 집어넣는데 아침에 새벽같이 다니엘이 집어넣은 굴로 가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너희 하나님이 너를 지켜줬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나 여기 있습니다. 왕이시여 근심하지 마소서. 그리고 다니엘이 나왔어요. 그 말을 듣자마자 다니엘을 성경에는 한 놈만, 아까 영화에는 하나만 집어넣는데 오늘 여기에는 그 가족과 다니엘을 참소한 모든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사람들을 사자굴에 집어 던졌다. 근데 다니엘에게는 입을 열지 않고 다니엘은 입 하나 옷 하나 살 하나 살점 하나 해하지 않은 사자가 그 떨어지는 사람들을 잡아 물어갖고 땅에 떨어지기 전에 그 사람 살들이 부서지게 됐더라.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중요한 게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노니라. 내 나라 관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하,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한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할렐루야. 오늘 다니엘을 하나님이 다니엘의 신앙을 보고 다니엘을 하나님을 굳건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니엘을 믿고 나서 다니엘을 살아나는 것을 보고 조서로 하나님을 믿으라. 다니엘이 믿던 하나님을 믿으라. 그 하나님만이 영원한 하나님이고 구원자의 하나님이고 참 하나님인 줄 믿으라 하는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의 삶 속에서는 오늘 다니엘처럼 끝까지 신앙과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번 예화로 얘기했지만 동유럽이 러시아가, 여러분 동유럽을 러시아가 차지한 이유는 이 차 대전 때 소련이 다 공산주의 국가들을 제일 먼저 베를린으로 진격한 나라가 러시아, 그때 소련입니다. 그래서 베를린도, 베를린을 중심으로 하는 서쪽, 서독, 동쪽을, 그래서 러시아까지 지금 소련까지를 전부 공산국가로 만들었어요. 소련이 점령한 지역은. 그렇게 점령해 왔을 때 그 동유럽의 어느 나라에 교인들이 교회에 모여서 벌벌벌 떨고 있었어요. 그런데 공산주의는 무신론자들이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장교들하고 군인들이 딱 오더니 뭐라고 하느냐. 야, 니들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튀어나가. 다 죽여. 이, 이 안에 계속 있으면 죽일 거야. 그러고 협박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쭈뼛쭈뼛하면서 나갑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나가고 거기에 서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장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간 사람들은 다 죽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참 신앙인입니다. 저도 기독교인인데 이렇게 볼셰비키 혁명 일으키고 살다 보니까 이렇게 공산군의 장교가 됐는데 당신들의 신앙이 위대합니다. 어차피 제가 명령받은 것은 이 교회를 다 죽이라고 했는데 저, 저 사람만 죽인, 나간 사람, 신앙을 버린 사람만 죽인 것으로 보고하고 다 죽인 걸 보고하면 되니까 어, 안심하고 계십시오. 그러고 나서 도망친 녀석들을 다 죽이고 신앙을 지킨 사람들을 살려줬다. 믿음은 그래야 되는 겁니다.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아파서 환난과 근심, 걱정이 찾아올지라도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믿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때 끝내 그 믿음 지킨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합니다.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를 다니엘처럼 변함없이 끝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고 영원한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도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복주시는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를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다니엘처럼 믿음을 굳건히 지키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우리 복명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